자, 유형 6번 라인 또 빨리 정리해 볼게요. 여기 그냥 필요한 문제만 빨리 돌리기로 한번 봐보고. 먼저 1232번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는 형태. 자, 어찌 됐든간 뭐 요런 데다가 얼마를 넣어봐야 돼. 아래 끝과 같은 2를 넣어보는 게 기본이긴 하지. 그래서 x에 2를 대입을 해보자. 그러면 좌변은 f1, 우변은 4가 되지. 두 번째, f2를 구하고 싶어. 그런데 fx라는 식 자체가 없거든 지금. 그러면 변변 미분하는 문제야. 이렇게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으면 미분하는 문제지. 좌변을 미분하면 곱의 미분이 되니까 fx 플러스 xf prime x가 돼. 그리고 우변은 8x 플러스 변수 x가 대입된 꼴이 그대로 나오니까 fx가 써지겠지. 없어지고 양변을 또 x로 나누면 f prime x는 8이 되고 부정적분해 보면 fx는 8x 플러스 c가 되고 아까 준비해 놓은 이 친구를 이용하는 거지. 그러면 f1은 8 플러스 c인데 4래. C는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럼 다시 이 c를 지우고 마이너스 4를 적어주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f2를 구하면 되겠지. 이렇게. 정답은 2번이 되겠네. 같은 방식으로 아, 2를 대입해 봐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면 2-3 플러스 f1은 0이 되네. 그러면 f1은 1이 되는 거지. 그리고 변변 미분한다 라고 했어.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으면 미분하는 문제다. 잊지 말자. 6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곱의 미분되니까 먼저 미분돼서 fx 플러스 얘가 미분되면 xf prime x. 그 다음에 우변은 그냥 변수 x가 대입된 꼴이 그대로 나온다 라고 했지. 사라지고 xf prime x는 이항을 해서 마이너스 6x제곱 그 다음에 또 x로 나눠놓고 그래서 부정적분하자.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c고 당연히 이 친구를 이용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f1은 3 플러스 c인데 1이래. 따라서 c는 마이너스 2가 되고 이걸 지워서 이제 마이너스 2를 적으면 되지, 이 자리에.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한 f0은 당연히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1234번도 동일해. 얼마를 대입? 2를 대입해 봐야겠지. 2를. 그러면 2f2는 8 빼기 12네. 그러면 f2는 마이너스 2가 되긴 하지. 자, 그 다음에 미분하자. Fx 플러스 x f prime x 는 3x의 제곱 빼기 6x 플러스 fx가 되지. 이거 사라지고 양변을 x로 나누고 적분하고 적분상수 찾을 힌트 꼭 그래서 찾아놔야 되지. 2 대입하면 6 빼기 6 빼기 12 플러스 c인데 마이너스 2. 그러면 c는 4가 되겠네. 지우고 4를 적고. 자, 이제 적분을 하자. 인테그랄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2분의 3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4 dx. 됐지? 이 fx를 그대로 넣어봐야지 여기다가. 자, 어찌 됐든 적분 구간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면 두 배 하면서 반만큼만 하고 홀수차수는 지워버리지. 이걸 습관화 들이는 게 좋아. 그래야 막상 시험 때도 잘 보이거든. 자, 그러면 2 적분하자. 2분의 1 x의 세제곱 맞지? 플러스 4x 맞지? 잠깐만. 없앴으니까. 자, 그래서 이 괄호 2 대입하면 4 플러스 8 빼기 뭐 0이 되겠네. 그러면 2 곱하기 12니까 정답은 4번에 자리하고 있네. 1235번 1을 대입해야겠지, 당연히. 1을 대입하면 2f1은 4네. 그래서 f1은 2다. 자, 두 번째 미분하자. 좌변 미분하면 fx x 플러스 1 f prime x 2x 플러스 1 플러스 fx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 친구 사라지고 양변을 x 플러스 1로 나누면 f prime x는 2가 되네. 부정적분하고 2x 플러스 c 대입하고 그럼 2 플러스 c가 2니까 c는 0이네. Fx 아주 간단한 식으로 나왔어. 대입해봤자 어차피 홀수차수니까 정답은 1번이 되는 거지. 자, 1236번이야. 당연히 1을 대입하면서 스타트를 끊자. 1 대입. 그러면 좌변이 0이 되고 오히려 f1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고 f1은 마이너스 1이 되네. 그 다음 미분. 그럼 좌변은 fx가 되고 우변은 fx 플러스 xf prime x 마이너스 6x의 제곱 플러스 6x 사라지고 xf prime x는 이항해서 이렇게 되고 x 하나로 나누고 스피디하게 부정적분하고 그 다음에 적분상수 구하고 3 빼기 6 플러스 c가 마이너스 1이래. 그러면 c는 2가 되겠네. 지우고 2 적을게. 자, 문제를 보자. F0은 2가 되겠지. 니은 fx의 최소값을 찾으래. 최소값은 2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그냥 표준형으로 빨리 만들어 보는 게 훨씬 낫겠지, 이렇게. 그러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틀렸네. xfx 극대값과 극소값을 갖는다. 자, 그러면 xfx식을 써볼까? xfx는 어떻게 돼? 여기에 x를 곱하는 거잖아. 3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2x고 그냥 얘를 새로운 함수 gx라고 잠시 볼게. 자, 그래서 g'x는 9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2고 는 0인 x값을 찾으려고 판별식만 살짝 써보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c 해봤더니 0보다 크니까 0인 x값 두 개가 있네. 3차 함수가 기울기가 0인 x값이 두 개가 있으면 이렇게 그려짐으로 극대극소를 갖네. 그래서 맞지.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지. 1237번이야. 이번에도 2를 대입하면서 스타트 끊는 거지. 좌변은 0, 우변은 4f2 빼기 96 플러스 맞지? 32 곱하기 3이니까 그 다음 여기는 16 곱하기 3이니까 64겠네. 그럼 4f2는 여기가 마이너스 32니까 이항하면 32가 되고 f2는 8이네. 자, 그 다음에 미분하자. 좌변 미분하면 변수 x가 t에 대입된 형태가 그대로 나오니까 2xfx는 곱의 미분 2xfx 플러스 x제곱 f prime x 마이너스 15x의 4제곱 플러스 16x의 세제곱 되지. 사라지고 양변 x제곱을 하나씩 다 처리해버리면 일단은 이항을 해놓고 할게. 그냥 이렇게 해놓고 얘들 이항을 보냈지. 그럼 x제곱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지. 부정적분하고 그러면 5x의 세제곱 마이너스 8x의 제곱 플러스 c가 되네. C를 구하자. 그러면 f2는 8, 5, 40, 8, 4, 32 플러스 c인데 8이래. 8이 서로 사라지니까 c는 0이네. 지워버리면 되지. 따라서 f1을 구하래 문제에서 f1은 5 빼기 8이니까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지.
1238번이야. 당연히 여기를 보면서 빠르게 2를 대입하고 싶어 지나. 그래도 1은 넣어봐야 될까? 넣어보자. 근데 얘는 적분구간이 상수잖아. 그럼 얘 자체도 상수니까 치환이라는 걸 좀 이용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 integral 0에서 1까지 f'(t dt를 적절한 상수 k라고 할게. 그리고 2를 대입해 볼게. 그러면 좌변은 f1이고 우변은 2 빼기 k가 되지. 여긴 0으로 날아가니까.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분을 하자. 미분을 하면 좌변은 fx, xf'(x, 8x의 제곱. 그리고 요건 뭐 어차피 선생님 k로 치환하기로 했으니까 얘는 kx의 제곱이라 미분하면 마이너스 2kx. 됐지? 그리고 얘 미분하면 변수 x가 대입된 꼴이 그대로 나온다. 이렇게 되지. 사라지고. 양변을 x로 나누면 8x 빼기 2k가 되지. 자, 드디어 치환된 거 항상 이래서 이용을 하기 위해서 쌤이 이거 적어놓으라고 항상 강조를 하는 거지. 그래서 integral 0에서 1까지 저 자리에 f'(t 8t 빼기 2k를 넣자. 그러면 적분이 되면서 4t의 제곱 마이너스 2kt가 되지. 그러면 1 대입하면 4 빼기 2k가 되고 그게 k래. 그럼 k는 3분의 4가 되는 거지. 됐지? 그러면 3분의 4니까 이 식 자체가 8x 마이너스 3분의 8이 되는 거지. 그러면 부정적분하자. Fx는 4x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8x 플러스 c가 되는 거고, 아까 적분상수값 구할 만한 힌트 여기 구해놨거든. 알고 보니 f1은 k가 지금 3분의 4잖아. 여기다 3분의 4 넣어보면 3분의 2가 되네. 그러면 결국 f1 구하자. 이제 f1은 4 빼기 3분의 8 플러스 c인데 3분의 2여야 돼. 그러면 이쪽 계산해보면 3분의 4지. 그러면 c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네. 그럼 지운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2를 적고 문제에서 f2를 구하라니까 마무리해보자. f2는 16 빼기 3분의 16 빼기 3분의 2고 3분의 48 빼기 3분의 18이니까 3분의 30이 돼서 정답은 10이 되는 거네. 이렇게. 크게 어렵진 않을 거야. 침착하게 다시 해봐.